이번 주 토요일 날 디아블로 사 얼리 액세스 이제 시작하잖아. 추봉이 너는 어떨 것 같아?
아, 아, 근데 이게 너무 새벽이라 가지고 사실 그때 저는 일어나는 것도 힘든데
새벽 한 시인데 <laughs> 그 정도는 할 수 있는
아니, 저
안 자야 돼, 그 정도면.
나이 아니야?
POE 할 땐 잠컨하던 사람이
한 시에 오픈한다고 새벽 한 시에 과연 접속이 될까?
얼리 액세스 때는 될 거야. 오픈 베타 때는 어려울 수도 있겠죠.
이게 생각해야 되는 게 지역별로 이제 서버를 나누기는 했지만 또 중국 인구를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점이 하나 있고,
그 중국 서버가 이제 따로 있었는데 그게 없어지면서 아시아로 올 거랑 아시아가 엄청나게 터질 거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중국인들 자체도 아시아로 왔어. 근데 아시아가 터져. 그 사람들도 유럽으로 가고 딴 데로 빠지지 않을까?
어, 뭐, 그러네.
뭐 그럴 수도 있기는.
일부러 얼리 액세스 다 잘하고 오픈 베타 때 터트릴 계획이다. 노이즈 마케팅을 의도하고 있다.
아. <laughs>
그럴 수도 있긴 있겠지라는 생각은 있어요.
굳이 사서 욕을 먹어야 되나.
어. 이미 욕은 뒤지게 먹고 있어요.
아.
그 정도 더 먹어도.
안 그래도 내가 봐서는 지금 우리가 이 디아블로 사 나온 정보들 정리해 봤을 때는 시작하면 무조건 욕먹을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아,
욕은 먹고 시작하는데 그거를 어느 정도의 컨텐츠의 깊이로 분위기를 전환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요
어.
음, 맞아요.
분위기로 갈 것 같긴 한데 뭐 어떻게 생각해?
아니, 이해 안 가는 거 하나가 뭐냐면 제일 중요한 게 오픈 베타라고 보거든요, 저는. 근데 얘네가 좀 바보 같은 게 예전에는 백 레벨까지 뭐 뚫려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왜 모두가 하는 시기에 이십오 레벨이면 우리야 대충 예측을 하니까 이 정도면 초반 분량이니까 이거밖에 안 되지라고 생각을 하지만 상대적으로 이런 알피지 게임은 초반이 지루할 수밖에 없단 말이죠. 물론 너무 잘 만들어서 초반부터 재밌을 수도 있지만 그런 확률이 적으니까.
안 그래도 지금 디아블로 문제점이 초반 진행 속도가 느리다라는 또 단점이 또 있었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 이십오 레벨이면은 제가 궁극기 레벨을 정확히 언제 배웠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십삼 레벨인가?
찍긴 찍혀요.
네, 거의 찍히긴 찍히거든요.
네. 찍히기만 해 그냥.
이제 본격적으로 뭔가 좀 해보자 할 때쯤 끝이 나는 거야, 이십오 레벨이면.
어...
근데 나는 되게 신기한 게 나는 그거랑 또 정반대로 생각을 하는 거야. 의도한 바인 거야. 레벨을 높게 많이 풀어주지 않는 이유 중 하나는 뭐냐면 낮은 레벨에서 우리가 준비해 본 거를 최대한 다 즐겨라. 내가 볼 때는 디아 투 유저도 굉장히 낯설어할 환경이고 디아 쓰리 유저도 비슷하다고는 생각하지만 오픈 월드라는 그 다른 세계의 플레이 방식에 적응할 기회를 주는 건 거지.
아,
어.
안 그러면은 너무 큰데 딱 사람들 풀어놓고 백 레벨을 딱 풀어버리면 사람들은 <laughs> 다른 거 안 하고 백 레벨만 막 열심히 달려간다고.
어,
특히나 우리나라 사람 같은 경우에는 오픈 월드가 뭔 상관이야.
아, 오히려 그래서.
내가 백 레벨을 찍고 지금 막 아이템을 맞춰야 되는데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야.
아니면 컨텐츠가 아예 없는 거 아니야? 우리 사실 여기 앞에만 힘 많이 썼고 뒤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근데 그건 아닌 게 제가 여- 스킬 영상을 계속 올리고 있잖아요. 이 년 전에 오픈 공개했던 내용이랑 거의 그대로야. 그 얘기는 뭐냐면 스킬 관련된 건 이미 끝났고 이 년 동안 컨텐츠만 준비했다는 거라 아마 컨텐츠 면에서는 얘가, 얘네가 되게 자신 있다는 생각이 전 있어요.
음, 맞아. 음.
근데 이 얘기 듣고 보니까 느끼는 건 진짜로 오픈 월드에 자신이 있나?
이 한 지역에만 우리가 준비해 놓은 게 얼마나 많은지 니네들이 둘러봐 라는 거를 아마도 오픈 베타 때 게임사는 의도한 게 아닌가. 우리가 그렇게
음.
음.
즐길지는 약간 <laughs> 별개의 문제지만 게임사는 그거를 의도하고 그렇게 둘러보길 바라는 게 아닌가라고 나는 생각을 한단 말이지.
뭐 이제 어쨌든 이 주제가 우리가 오픈베타 어떻게 될 거냐 예상에 대한 얘기니까 아마 한국에선 욕을 먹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맞아.
왜냐면 각각의 게임들의 유저들이 예를 들면 디아투 유저나 POE 유저들은 피오이랑 똑같길 바라고 디아투랑 똑같길 바라더라고. 근데 사실 디아포는 다른 게임이거든. 그러니까 디아투도 아니고 디아쓰리도 아니고 피오이도 아니고 로아도 아닌데 각각의 유저들은 그거랑 똑같길 바래.
음.
근데 그런 새로운 재미를 좀 느끼는 게 필요한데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릴 것이다. 그래서 오백 대는 아무리 뭐 재밌고 우리 기준에서 좋게 잘 나와도 욕먹을 가능성이 무조건 높지 않을까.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뭘로 욕먹을지 한번 얘기해 봅시다.
<laughs>
디아, 디아 쓰리 많이 한 입장에서 뭐, 뭐 갖고 욕먹을 것 같아?
욕먹는 거 확정이야.
디아 쓰리.
저는 사실 디아투도 많이 했고 디아쓰리도 많이 했고 피오이도 많이, 저는 게임 자체를 많이 했는데
그럼, 그럼 투, 투부터 갑시다. 디아 투 유저들은 뭘로 욕할 것 같아?
뭐 뻔하죠. 왜냐면 그 스킬 자체가 마나 포션도 없고 기본 스킬 때리고 정수 충전해서 쓰는 것 자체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이고, 그리고 일단 진행 속도가 되게 느려요.
충전했다가 또
그러니까 몹을 쓸어담는 느낌이 아니라서.
음 맞아, 그 얘기 많더라.
음.
의외로 게임 진행 느낌 자체가 굉장히 느린 편에 속하기 때문에 디아 투 유저들이 답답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쿨 타임 얘기도 많이 하더라고요.
음. 맞아, 맞아. 음, 아니, 그리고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hack and slash가 quarter view고 액션 알피지만 다 hack and slash라고 생각하시는데 quarter view도 hack and slash에 뭔가 기준이 안 돼요.
음.
hack and slash는 애초부터 장르가 아니라 스타일이기 때문에.
쓸어 담는 거를 hack and
예, 예, 예.
음, 그치, 그치.
slash라고 봐야지.
근데
빠른 속도로 마- 다수의 몹을 쓸어 담는 그런 느낌 자체가 hack and slash인 거지.
어 도대체 디아포가 우리 hack and slash예요 라고 한 적이 언제 있냐. 그러니까 그걸 기대하지 말아라, 저는 애초부터.
그러고 만약에 그런 느낌이 나온다 그래도 오픈 베타 이십오 레벨에는 아마 안 나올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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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때려 때려 죽어도 그렇게 나올 수가 없어.
맞아, 맞아. 그 전설, 어, 맞아.
장비도 안 돼, 스킬도 안 돼.
맞아. 오픈된 것도 별로 없는데.
정수 차차작 부르고 정복자 옵션에서
어, 안 나올 거야.
보드 막 찍고.
따다닥 찍고 해서 진짜 정수 수급 너무 원활해가지고 한 방 때리면 풀로차 이 정도 되지 않으면.
어, 그치. 그리고 내가 봤을 때는 디아 투 유저들이 어, 처음에 이제 딱 플레이를 했을 때 그 장벽 중 하나는 생각보다 난이도랑 이 게임이 추구하는 그 빌드의 다양성, 그러니까 뭔가 찍어야 될 것도 되게 많고 생각할 것도 되게 많고 옛날엔 뭐 으뜸 따지고 못 따져서 나온 거를 잘 해서 쓰는 느낌이었다면 이제는 거기서 뭔가 좀 조작을 해서 내가 원하는 아이템을 만들어내는 이런 과정 자체를 의외로 좀 어려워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음.
맞아요. 디아투
들더라고.
음.
하시는 분들이 디아쓰리의 카나이함 시스템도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호불호가 있죠, 분명히.
음,
네.
카나의 함이나 이런 시스템에서 너무 쉽게 템을 구하는 게 문제다라고 생각하는 또 사람도 있더라고요. 실제로 문제가 있는 건 뭐냐면 디아쓰리 같은 경우는 패치를 엄청나게 열심히 해주는 게임은 사실 아니기 때문에 메타 고착화가 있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게임을 하면 결국에는 랭킹을 보고 따라한단 말이에요, 일반 유저들은.
음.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 할 게 되게 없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실제로 빌드의 종류나 개수는 디아투에 비해 훨씬 많거든? 근데 실제 체감을 해보면 더 적게 느껴져요.
고착화돼 있는, 예.
랭킹 시스템이 있고 세트 효과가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있는 일이죠.
근데 그런 부분을 디아포에서는 많이 완화했다고 봐요. 그러니까 스마트 드랍이랑 카나이함 같은 시스템의 장점을 가져왔고, 레어 옵션 같은 경우에서 거래도 가능하면서 옵션 수정이 디아쓰리만큼 자유롭지 않기 때문에 꽤 랜덤적인 면도 유지하고 있어서 두 가지의 장점을 고루 가져오지 않았나 하고 생각을 하는데, 이건 나와봐야 알아.
그러니까.
아, 이거는 지금 우리가 얘기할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
맞아. 이런 부분이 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우리가 즐길 수 있는 건 어쨌든 오베텐 이십오 레벨까지밖에 못 즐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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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디아 쓰리 유저들이 이거 이 디아포를 맨 처음 시작했을 때 욕할 만한.
저는 솔직히 디아쓰리 유저가 욕할 만한 부분은 적다고 생각을 해요. 디아쓰리의 장점을 다 가져, 거의 다 가져왔고, 고치면 좋겠다는 부분들을 못 고친 거를 디아포에서 고치면서 나왔기 때문에 왜 이렇게 바꿨어 라고 할 만한 부분은 사실 별로 없다.
음.
디아쓰리의 단점을 보완시킨 형태 플러스 디아투의 장점을 어느 정도 입힌.
음, 음, 음.
근데 그렇다고 이제 핵심적인 뭐 runeword 시스템 이런 거는 시즌이 업데이트되면서 컨텐츠적인 부분으로 업데이트가 되면 되는 부분으로 생각을 하고 게임을 점점 완성시켜 나가고자 하는 블리자드의 좀 의지가 보이지 않나.
음.
근데 지금 말하는 부분들은 사실 되게 세밀한 부분인 거고, 그 외에 이제 아까 말했듯이 오픈 월드라든지 약간 반강제성으로 다른 그런, 이거는 디아쓰리나 다른 유저들한테는
탐험해야 되는 거. 맞다.
아,
생각보다 굉장히 숙제 같이 느껴질 수도 있어.
디아쓰리 유저들한테 욕먹을 만한 게 딱 그거네요. 근데 사실 그때 추봉이가 말한 것처럼 어쨌든 탐험 컨텐츠는 일회성이잖아요. 한 번 가서 끝내면 다시는 안 가도 되는 거라서.
음, 그렇기는 하지.
호불호가 확실히 갈릴 만한 컨텐츠긴 해.
음, 맞다.
그 일회성이지 않은 컨텐츠가 필드 보스 부분이 있단 말이야. 필드 보스는 주기적으로 이제 해외 기준으로는 토요일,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아마도 뭐 일요일 새벽이든 밤 시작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음, 네.
야, 너무 짧은데요?
이거는 디아블로의 기존에는 없었던 거란 말이야.
레이드가 특정 아이템을 드랍한다면 그건 또 그거대로 문제일 거고, 또 그걸 드랍 안 한다 그러면 메리트 면 쪽에서 많이 줄어드니까
음, 이거 뭐 이모탈 얘기를 잠깐 하자면, 이모탈에 비슷한 컨텐츠가 있었잖아요.
어, 있었지.
꼭 잡아야 되는 것만 모르겠는데 이모탈 같은 경우는 그냥 전설 아이템 하나 정도 확정적으로 떨구는 느낌으로 만들었었단 말이죠. 디아포에서도 비슷하지 않을까 하는 느낌? 무조건 매번 그 시간에 가서 꼭 잡아야 돼, 이건 아닐 것 같다는.
근데 이게 웃긴 게 심리전이야. 예를 들어서 그 아이템이 성장하는데 꼭 필요하지 않아도 옆에가 가서 잡고 있어. <laughs> 근데 나는 딴 걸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럼 나도 빨리 가서 잡아야 될 것 같은 이 심리, 어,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늘 손해보는 느낌을
뭔가 손해보는 느낌.
아,
주는 게 약간 그런 컨텐츠란 말이야. 기존 디아블로 유저들은 거부감을 느낄 수 있는 또 요소로 작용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실제로 이모탈에서는 그 트롤이 있었죠. 월드보스 트롤이.
아, 방해하고 막 이런 거.
예, 피, 풀 피로 채워버리고
아,
어,
거기서 배웠겠지. <laughs> 그렇게 생각합시다. POE 유저들은 뭘 욕할까? <laughs>
그걸 안 하고 넘어갔구나.
게임이 너무 쉬운데?
할 게 너무, 야, 할 게 너무 없는데?
아니야, 야, 그렇게 가면 안 돼.
약간 이렇게 가.
그러니까 피오이랑 비교하면, 비교하면 어쩔 수 없는 게, 피오이는 시즌마다 하나의 컨텐츠를 다 누적시킨 게 벌써 몇 년이라서 지나치게 비대한 컨텐츠가 있는 게임인 거고, 사실상 디아블로 포는 그런 식의 게임을 이제 시작하는 입장이라서 컨텐츠의 양을 비교할 수는 없긴 없는데, 내가 볼 때는 POE 유저들도 똑같이 첫 번째 느끼는 거는 스피드 부분이랑 오픈 월드라는 그거, 예를 들어서 내가 원래 뭐 액트를 내가 쭉 밀어 세네 시간 하려는데 막 사방에 막 오픈 월드에서 해야 될 퀘스트도 들어와 뭐가 막 그러면 이게 되게 어색할 거란 말이야.
맞아, 비교 안 돼. 맞아, 맞아, 맞아. 없지. 음.
거의 내가 진짜 하나의 성역을 구하는 네팔렘이 돼가지고 몰입감이 없지 않는 이상 말씀하신 것처럼 방대한 컨텐츠에 노출되는 거는 거부감이 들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좀 더 세부적인 시스템으로 가자면 디아블로 포가 디아블로 투, 쓰리에 비해서는 그런 빌드의 다양성을 뭐 정복자 모드라든지 여러 가지를 주려고는 하지만, 그렇게 표현하면 뭐하지만 <laughs> 피오이의 빌드의 다양성에 비교하면 사실상 아예 비교가 안 되는 수준인 게, 피오이에서는 한 캐릭이 모든 스킬을 다 쓸 수 있도록 열려져 있는데 여기서는 쓸 수 있는 스킬을 정해놓고 변수를 이렇게 주는 정도의 수준이라서 그 부분은 나중에 뭐 빌드를 막 다양하게 하길 좋아하는 POE 유저분들이라면 극복하기 힘들 정도의 장벽처럼 느껴지지 않을까.
그치. 불가능하죠. 예, 예. 맞아. 정해져 있죠. 해야 되는 거지. 그리고 이제 그 블리자드 특유의 건데 스킬을 추가하진 않거든요. 어, 그러니까 스킬을 추가해주지 않으면 결국은 빌드가 고착화되고 뭐 좋은 빌드의 종류가 한 열 개 정도로 캐릭당 열 개 정도로 이렇게 정해져 버리면 이 빌드를 다 해보고 나면은 사실 할 게 없어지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음,
그러니까 새로운 걸 계속 해보고 싶을 수밖에 없고 사람이 다양성에는 POE 유저들 입장에서는 무조건 한계성이 있다.
음,
그래서 이제 디아투, 디아쓰리 POE 유저들이 욕을 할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제 생각에는 그냥 기대를 좀 덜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그 게임이 아니야 이건. 피오이가 아니고 디아투가 아니고 디아쓰리가 아니에요.
음.
그걸 좀 자각을 했으면 좋겠어. 이건 디아포라는 새로운 게임이고 더 많은 유저층을 확보하고 싶어서 새로운 걸 시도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이거랑 다르다고 욕할 수 있지만 너무 안 좋게 보기보다는 새로운 걸 한번 해보고 시도해보고 좀 즐겨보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저는.
네, 그리고 또 오픈 베타이다 보니까 너무 큰 기대감을 갖지 않았으면 합니다, 저는.
음, 맞아 맞아.
왜냐면은 맛보기잖아요. 뭐 이마트 가서 시식해보는 거잖아. 근데 거기서는 이마트 가서 시식해보고서 미안해서라도 사지만 이거는 이거는 오히려 해보면은 어 별론데 하고서 안 살 가능성도 막 높겠죠.
<laughs> 난 안 사는데?
너무 이 오픈 베타에서 겪은 것만으로 게임 전체를 판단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있어요.
음, 근데 한편으로는 오배 때 만약에 진짜 재미가 말 그대로 그 뭐랑 비슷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정말 재미가 없어서 욕먹으면 그건 블리자드의 실수예요.
음.
뒤에가 재밌다고 해- 했으면 앞에만 보여줘서 재미를 못 느끼게 했으면 그건 블리자 실수고 블리자 잘못이긴 하죠.
오픈 베타는 어찌됐든 시식이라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어디 가서 시식을 한 입을 먹었어.
맛이 없어.
맛이 없어.
어.
그러면 그 뒤에 뭐 깊은 맛이고 뭐 그런 거 필요가 없는 거야.
그래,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번에 디아블로 포의 오픈 베타 때 대부분의 유저들이 재미는 어느 정도 느낄 수 있지만 나중에 깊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요 정도 수준으로 예상은 하지만 정말 맛이 없다, 재미가 없다 이러면 내가 봐서는 유월엔 급 개선돼서 막 다시 재밌어져, 이거는 사실상 가능성이 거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음, 어, 안 돼. 맞아, 맞아, 맞아.
딱 잘 짚어주신 것 같아요.
음,
처음에도 일단 재미있어야 된다. 오픈 베타가 재미없으면 어쨌든 욕먹을 거는 맞습니다.
자, 그러면 오픈 베타 관련해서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아니, 그럼 오픈 베타가 열리면 실제로 사람들이 어떻게 플레이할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예, 예. 어, 네.